네, 잡았던 다슬기들입니다. 다슬기 잡은 거를 된장 넣고 이렇게 삶았어요. 빼 먹어볼게요. 짜잔. 짜잔. 음, 맛있다. 음. 이 맛이야. 이렇게 많이 꽂아서 우기님 한번 주려고 그래요. 어, 이거 먹어봐. 어때? 맛있어? 안 맛있어? <laughs> 아, 이렇게 맛있는 걸 우기님은 안 맛있대요. 연인산 캠프장 여기 정말 나왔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이렇게 오렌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다 왔습니다. 연인산 캠프장입니다. 저쪽으로 보이는 게 취사장이고요. 이쪽이 샤워실하고 해우소입니다. 취사장도 정말 깨끗해요. 뜨거운 물도 잘 나오고요. 전자레인지 있고 수압도 굉장히 세요. 취사장 바로 옆에는 화장실하고 샤워실이 있고, 화장실도 정말 깨끗하고요. 샤워장도 이렇게 개인 수납이 다 되어 있고요. 사대석으로 야영장이 또 있어요. 우기님이 가는 곳 그 자리가 육 번 자리거든요. 거기에서 우리는 지금 야영을 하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아침에만 해가 저쪽에서 뜨기 때문에 텐트에 해가 들어오고 이렇게 넘어가면서 하루 종일 그늘이에요. 연인산 캠프장 명당자리 공육 번입니다. 지금 저희 자리는 이렇게 큰 나무가 양쪽에 딱 있어가지고 하루 종일 그늘입니다. 공육 번. 텐트에서 걸어 오면은 계곡으로 내려가는 출입문이 있어요. 계곡에서 어제 잡았던 다슬기들입니다. 다슬기 잡은 거를 된장 넣고 이렇게 삶았어요. 국물은 먹고 이 알은 빼 먹어볼게요. 짜잔.
짜잔. 음, 맛있다. 음, 이 맛이야. 이렇게, 이렇게 많이 꽂아서 우기님 한번 주려고 그래요. 어, 이거 먹어봐. 아, 어때? 맛있어? 안 맛있어? <laughs> 아, 이렇게 맛있는 걸 우기님은 안 맛있대요. 난 맛있는데.
음.
우기님은 지금 어항 났으니까 아침에 물고기가 들어있나 싶어가지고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계곡이에요. 계곡 물소리 들리시죠? 저는 여기서 다슬기 잡았어요. 저쪽에 바위 하나 보이지? 어. 이거 보이잖아. 거금방에. 어. 잡혔어요? 우와.
에이, 나가버렸어.
나가버렸어? 어떻게 하다가 그랬죠? 왜 내, 나를 쳐다봐? 바닥 물은 맑기는 한데 돌이 살짝 미끄럽더라고요. 요거. 요게 다슬기랍니다. 저를 유혹을 해서 오후에 다슬기를 잡았어요. 오, 여기 물고기들 꽤 많은데 어항에는 약아서 안 들어오네. 오, 여기 많은데 카메라에 잡히는지는 모르지만 바위가 살짝 미끄러워요. 조심하셔야 돼요. 물고기는 진짜 많네요. 다슬기도 있고. 여기에서 놀고 있는 물고기들이 많이 들어가서 저희는 여기서 다슬기 잡고 어항 놓고 뭐 그러면서 놀았거든요.
좋겠다.
음, 물고기들이 진짜 많은데 카메라엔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아침만 빼고.
그래요.
햇반 두 개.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 전자레인지에 가서 데워오면 되거든요. 부대찌개를 할 겁니다. 부대찌개에 햄을 빠뜨릴 수 없죠. 햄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김치가 들어간 거에는 저는 설탕을 좀 넣어요. 다른 찌개는 안 넣어도. 부대찌개 마지막에 치즈.
커피 타임입니다. 이 다이제스트를 저는 커피에 찍어 먹는 거를 참 좋아해요. 너무 맛있거든요. 큰 나무로 인해서 이렇게 그늘이 져 시원합니다. 점심으로 카레 준비하고 있어요. 햄을 넣을 거예요. 호박. 버터를 녹여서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하면 이거 내려. 자, 보글보글보글 다 됐습니다. 아, 맛있게 얌얌냠냠. 점심 먹고 좀 쉬었다가 다슬기 잡으러 가려고 해요. 우기님은 피데미 낚시한대요. 그런데 지금 혹시나 비 올까봐 우기님 주위에 단돌이 하고 있어요. 비가 와도 괜찮을 수 있도록 타프 안으로 물건을 어느 정도 모아놓고 나가서 물놀이 하려고 합니다.